제 7장 보겠습니다. 7장 신약 358면 되겠습니다. 358면. 358면 히브리서 7장 1절에서 10절까지 우리 한 절씩 나누어서 교독하겠습니다. 이 멜기세덱은 살렘 왕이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라. 여러 왕을 쳐서 죽이고 돌아오는 아브라함을 만나 복을 빈 자라.
아브라함이 모든 것의 10분의 1을 그에게 나누어 주니라. 그 이름을 해석하면 먼저는 의의 왕이요 그 다음은 살렘 왕이니 곧 평강의 왕이요.
아버지도 없고 어머니도 없고 족보도 없고 시작한 날도 없고 생명의 끝도 없어 하나님의 아들과 닮아서 항상 제사장으로 있느니라.
이 사람이 얼마나 높은가를 생각해보라. 조상 아브라함도 노략물 중 10분의 1을 그에게 주었느니라.
레위 아들들 가운데 제사장의 직분을 받은 자들은 율법을 따라 아브라함의 허리에서 난 자라도 자기 형제인 백성에게서 10분의 1을 취하라는 명령을 받았으나
레위 족보에 들지 아니한 멜기세덱은 아브라함에게서 10분의 1을 취하고 약속을 받은 그를 위하여 복을 빌었나니
논란의 여지 없이 낮은 자가 높은 자에게 축복을 받느니라.
또 여기는 죽은 자들의 10분의 1을 받으나 저기는 산다고 증거를 얻은 자가 받았느니라.
또한 10분의 1을 받은 레위도 아브라함으로 말미암아 10분의 1을 바쳤다고 할 수 있나니
이는 멜기세덱이 아브라함을 만날 때 레위는 이미 자기 조상의 허리에 있었습니다.
아멘. 주신 말씀 가지고 히브리서 강해 제7번째 시간 우리 같이 나누기 원합니다. 우리가 지난 주간에 히브리서 제6장을 나눴는데요. 히브리서 6장에서 제1의 주제를 꼽으라고 한다면 히브리서 6장 14절이겠죠. 한번 읽어볼까요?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을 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리라 하셨더니 그가 이같이 오래 참아 약속을 받았느니라. 네, 말씀 참 좋죠? 내가 반드시 다음에 너에게 자기 이름 한번 넣어봅시다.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정지현에게 복주고 복주며 너를 정지현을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리라 하셨더니 정지현이 이같이 오래 참아 약속을 받았느니라. 누구의 주신 말씀이냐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이죠. 근데 그 말씀 내용을 가만히 보면 아브라함이 끈질기게 참고 기다리다가 하나님의 복을 경험했다는 거예요. 물론 이 복은 단순히 물질의 복만 아니라 영적인 복, 신령한 복까지 다 포함하는 복이에요. 아브라함에게 당신이 어떻게 복 받았습니까? 라고 질문한다면 아유, 제가 오래 참고 기다려서 복 받았습니다. 아, 그렇죠. 아브라함의 인생을 가만히 보면요, 창세기 12장에 보니까 가라고 할 때 어떻게 해요? 잘 가요. 또 22장에 보니까 아들 바쳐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뭐 아무튼 간에 잘 바쳐요.
가라고 할 때 잘 가고 바치라고 할 때 잘 바치니까 하나님께서 그의 인생을 어떻게 해요? 오늘 말씀 보니까 축복하고 계시더라는 거예요. 참 멋진 인생이에요. 그러면서 7장에 와서는 멜기세덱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멜기세덱이 누굴까요? 뭐 여러 가지 많은 해석이 가능하지만 멜기세덱은 딱 하나, 구약에 나타난 예수님의 예표죠. 모델이에요. 가장 구약에서, 물론 뭐 요셉도 있고 많이 있지만 구약에 나타난 예수님과 닮은 꼴, 그리고 닮은 분 중 한 분을 꼽으라고 한다면 바로 멜기세덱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오늘 히브리서 7장은 보니까 예수님은 그런 멜기세덱의 전통을 잘 계승해서 어떤 제사장보다 더 위대한 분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1절 한번 볼까요? 이 멜기세덱은 살렘 왕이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라 여러 왕을 쳐서 죽이고 돌아오는 아브라함을 만나 복을 빈 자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자, 멜기세덱 어떤 사람입니까? 자, 첫째 보니까 아브라함 만나서 뭐 한 사람이에요?
복을 빈 사람.
복을 빌어준 사람이에요. 이 얘기는 멜기세덱이 아브라함보다 더 뛰어난 분이라는 거죠. 보통 복은 누가 누구한테 빌어요?
높은 사람.
높은 사람이 아랫사람한테 너 복 받아라 그러잖아요. 근데 그게 정상이잖아요. 근데 오늘 멜기세덱이 거꾸로 아브라함에게 어떻게 복을 빌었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 얘기는 아, 멜기세덱, 아, 이분 보통 분 아니구나. 아, 이분이 어떻게 해요? 정말 영적으로 또 구약시대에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모델로 하는 그런 분이구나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여러분, 멜기세덱이 언제 처음 나오나요? 창세기 14장에 나와요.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소돔에 살고 있는데 그돌라오멜 동맹군이 와서 침략을 해서 전부 다 사로잡아 가죠. 그래서 아브라함이 자기가 키웠던 318명의 그 군사를 데리고 가서 구출해 옵니다. 그렇잖아요. 여러분, 영적인 것도 마찬가지예요. 정말 영적으로 소돔과 고모라에 사는 사람들에게 정말 그 사람들을 도와줄 사람 어떤 사람일까요? 기도하는 사람밖에 없죠. 하나님의 사람밖에 없어요. 정말 내가 어려운데 나를 도와줄 사람 누굽니까? 어떤 사람인가요? 기도하는 사람 기도하는 사람이에요. 다른 데 가서 뭐 나를 좀 도와주세요, 뭐 그것도 괜찮은데 정말 나를 도와줄 만한 사람 누군가? 나를 정말 이해해 줄 만한 사람 누군가? 나를 정말 나를 위해서 걱정해 줄 만한 사람 누군가? 다른 사람 아니라는 거예요. 정말 지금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는 사람, 나를 위해서 무릎 꿇어주는 사람, 나를 위해서 영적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 사람, 그 사람이 정말 나를 도와줄 사람이라고 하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사로잡혔는데 아무도 관심 없잖아요. 아브라함만 관심이 있어요. 기도하는 사람만 관심이 있어요. 똑같은 거예요. 이게 정말 어려운 환경을 만나거든, 정말 어려운 일을 만나거든 기도하는 사람한테 찾아가라는 거예요. 좀 기도해 주세요. 나를 위해 기도해 주세요. 우리 가정을 위해 기도해 주세요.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아무리 뭐 머리를 써도 답이 안 나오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들에게 어떻게 해요? 기도해 달라고 요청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 멜기세덱에게 아브라함이 뭘 합니까? 오늘 말씀 보니까 어떻게 해요? 10분의 1을 바치고 있어요. 바로 이것이 11조의 기원이 됐죠. 여러분, 11조 왜 바치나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이 목사님 교회 운영을 위해서 바치는 거죠. 목사님 사례도 해야 되잖아요. 근데요, 11조의 용도는 그게 아니죠. 첫째는 11조의 첫 번째 용도는 뭡니까? 하나님 앞에 자기의 믿음의 고백이라는 거예요. 어떤 고백입니까? 아, 모든 것은 하나님의 것입니다라고 하는 고백이 담겨져 있는 것이 10의 1조지요. 헌금이죠. 그러니까 내가 아무리 많은 헌금을 드려도 아유 그냥 뭐 남들 하니까 하지 헌금 아니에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그 헌금 속에 정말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입니다라고 하는 그런 고백을 담아 드리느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액수가 작든 많든 고백을 담아 드리는 것만 헌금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안 그러면 어떻게 해요? 그냥 뭐 목사 입장에서는 좋겠죠. 드리면. 근데요, 고백을 담아 드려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최소한 하나님 앞에 헌금했습니다, 예물 드렸습니다는 얘기는 하나님 앞에 정말 그 예물 속에 내가 고백을 담아 드렸습니다라고 하는 고백이 있어야 되겠죠. 또 하나 10의 1조 드렸다는 얘기는 그런 거죠. 내가 하나님 덕분에 어떻게 해요? 살았습니다 라는 고백이에요. 하나님이 복 주셔서, 하나님이 물질 주셔서, 하나님이 은혜 주셔서 내가 살았습니다라고 하는 두 번째 고백이 바로 11조요 헌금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남들 드리니까, 남들이 이만큼 드리면 나도 이만큼 해야지, 맞지 못해서 남들하고, 이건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그럼 나는 어떻게 한 번도 헌금한 일이 없는 거예요. 주보에는 이름이 올라갔지만 진정한 헌금은 내가 이번 주도 주님 덕에 살았습니다. 내가 이번 주도 하나님 덕에 살았습니다. 이번 주도 내가 주님의 은혜 때문에 살았습니다라고 하는 고백을 묻어서 드린 것만 헌금이라고 하는 거예요. 또 그렇게 드리고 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잖아요. 오늘 저와 여러분의 그런 고백이 있으신가요? 남아서 드리고 남들 하니까 드리고 그런 거 말고 하나님 모든 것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내가 하나님 덕분에 살았습니다. 내가 주님의 은혜 덕분에 살았습니다. 우리 가정 주님의 은혜 덕분에 살았습니다라고 하는 그런 고백의 의미를 가지고 예물을 드릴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하나 보니까요, 자, 두 번째 멜기세덱은 레위 지파의 제사장이 아니라 누구의 제사장이라고 해요? 오늘 말씀 보니까 3절의 말씀 보니까 하나님의 아들과 닮아서 어떻게 해요?
항상 제사장.
항상 제사장으로 있느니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세상의 제사장은 레위 지파 출신, 뭐 흠이 없고 뭐 탈이 없고 문제가 없고 그런 사람 중에 뽑잖아요. 근데 오늘 말씀 보니까 어떻게 해요? 항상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다고 표현하고 있고요. 또 창세기 14장 18절의 말씀 보니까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아론이 있기 전에부터, 아론이 대제사장으로 있기 전부터 하나님의 제사장이었어요. 모세가 있기 전부터 어떻게 하나님의 제사장이었어요. 레위 지파 사람들은 혈통이나 또 율법으로 된 제사장이지만 멜기세덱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대제사장이라는 거예요. 다른 말로 어떻게 해요? 은혜로 오신 대제사장이라는 거예요. 사랑으로 오신 대제사장이라고 하는 거예요. 2절의 말씀 보니까 아브라함이 모든 것이 10분의 1을 그에게 나누어 주니라. 그 이름을 해석하면 첫째, 먼저는 뭐예요?
의의 왕.
의의 왕이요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뭐 하라는 거예요? 의롭다는 거예요. 여러분, 누가 의로운가요? 예수님에게 사람들이 아유 선한 선생님이요 라고 얘기할 때 뭐라고 얘기해요? 나보고 선하다 그러지 말라. 선한 사람은 누구, 선한 분은 누구 하나라고요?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한 분뿐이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자, 의로운 건 누가 의로운 건가요? 하나님만이 의로우신 거죠. 주님만이 의로우신 거죠. 근데 멜기세덱을 가리켜서 아, 의로운 분입니다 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또 하나 2절의 말씀 보니까 뭐라고 얘기합니까? 자, 그 다음은 뭐니요?
살렘. 살렘.
살렘 왕이니 곧 평강의 왕이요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샬렘, 샬롬 다 똑같은 얘기죠. 샬롬이란 말은 무슨 말인가요?
평강.
평강, 평화 다 똑같은 얘기예요. 샬렘에서 예루살렘이 나왔어요. 그 얘기는 예루살렘은 어떤 땅입니까? 평화의 땅이에요. 모든 믿는 사람들의 마음은 영적인 예루살렘이 돼야 돼요. 모든 믿는 사람의 마음은. 그렇잖아요. 아, 내가 예수 믿어서 내 마음의 밭이, 내 마음의 환경이 예루살렘이 안 되고 늘 전쟁 중이고 늘 뭐 갈등 중이고 늘 힘들면 어떻게 해요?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주님이 샬렘의 왕이고 하나님이 샬렘 왕이고 오늘 멜기세덱이 샬렘 왕이라면 내가 그 주님을 믿는 내 마음의 밭은 어떻게 해요? 항상 영적으로 예루살렘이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렇지 않겠어요? 그런데 오늘 저와 여러분의 마음이 예루살렘인가요? 네, 실제로 이스라엘이 예루살렘 보면 평화의 땅입니까? 아니죠. 지금도 어떻게 해요? 전쟁의 위기가 있는 땅이잖아요. 지금도 테러가 있고 살인이 있고 얼마나 위험한 땅이에요. 성지순례 한번 가려고 하면 어떻게 해요? 뭐 난리가 나잖아요. 뭐 조사도 많이 하고 뭐 못 갑니다. 뭐 어렵습니다. 그러잖아요. 평화의 땅이 아니에요. 정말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면 주님 내 안에 예루살렘이 있기를 임하기를 원합니다. 영적인 예루살렘이. 우리 가정에 영적인 예루살렘이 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에 영적인 예루살렘이 임하기를 원합니다. 그게 최고의 복이잖아요. 내가 예수 믿고 다른 복 없잖아요. 내가 많은 재물이 있으면 뭐하고, 내가 건강하면 뭐할 거예요? 내 마음이 불편하면 내 마음에서 예루살렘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내가 뭘 해도 불편한 거예요. 뭘 해도 만족스럽지 않고요. 뭘 해도 기쁘지 않은 거예요. 그냥 나는 돈만 많은 것뿐이고요. 나는 그냥 건강만 한 것뿐이에요. 나는 그냥 어떻게 뭐 그냥 그런 것뿐이라는 거예요. 진짜 내 마음은 예루살렘이 없는데. 신앙은 늘 내 마음에서 영적 예루살렘을 내가 이루어가고 있는가, 또 내가 영적 예루살렘을 내가 맛보고 있는가, 그 질문 스스로에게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멜기세덱의 후손인 우리도 모두 마찬가지죠. 내가 얼마나 내 마음의 영적 예루살렘을 내가 맛본 것처럼 내가 얼마나 평강을 이루며 사는가 질문해 봐야 되겠죠. 지금 뭐 전 세계적으로 미얀마 사태가 참 심각하잖아요. 엊그제만 해도 어린아이만 군부 쿠데타 때문에 43명이 죽었더라고요. 참 보면서 안타까운 게 전 세계가 다 무관심한 것 같아요. 저를 포함해서요. 야, 만약에 미국에서 그런 일이 있으면 가만히 있을까? 별로 관심 없는 것 같아요. 이게 저도 마찬가지고요. 과연 내가 그러고도 그런 사람들이 수없이 죽어가는 문제에 대해서 무감각하게 살아가는 내 자신을 볼 때마다 나도 깜짝깜짝 놀래요. 원하기는 내 마음의 영적 예루살렘을 내가 맛보고 살아간다면 이 땅에 정말 주님, 이 땅에 영적 예루살렘이 임하기를 원합니다. 평강이 임하기를 원합니다라고 하는 그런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세 번째는요, 우리 17절 한번 볼까요? 뒤에요. 증언하기를 내가 영원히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제사장이라 하였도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자, 세상의 핏줄로 레위지파, 가문, 율법으로 제사장 된 사람은 한계가 있죠. 근데요, 오늘 말씀 보니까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아 된 제사장은 영향력이 영원해요. 그래서 왜 예수 그리스도가 영원합니까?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랐으니까요. 그래서 히브리서 3장 1절의 말씀에 우리의 믿는 도리의 사도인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어떻게 해요? 깊이 생각하라는 거예요. 또 4장 14절에 보니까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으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예수를 어떻게 잡을 수 있습니까? 예수를 깊이 생각하는 사람 잡을 수 있대. 말씀을 깊이 생각하는 사람 말씀 잡을 수 있고요. 내가 기도를 깊이 생각하면 기도 잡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예수를 깊이 생각하면 예수를 어떻게 해요? 잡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왜 못 잡을까요? 깊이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27절의 말씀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는 저 대제사장들이 먼저 자기 죄를 위하고 다음에 백성의 죄를 위하여 날마다 제사 드리는 것과 같이 할 필요가 없으니 이는 그가 단번에 자기를 드려 이루셨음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자, 영원한 제사장이신 예수님은 우리의 뭐가 되셨다는 거예요?
제
중보자가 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구약의 대제사장이 죄가 없을까요? 죄도 많지요. 많잖아요. 그러나 신약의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이 어떻게 해요? 죄가 없어요. 그래서 중보자가 되실 수가 있죠. 그래서 흔히 예수님의 삼중직 얘기하면 왕이요, 제사장이요, 예언자라는 거예요. 시작이 되고 끝이 되는 거죠. 그래서 히브리서 7장 26절 28절에 보니까 우리의 대제사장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그 끝까지 온전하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여러분, 온전하다는 말은 뭘까요? 킹 제임스 버전에 보니까 끝까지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예수님 우리 얼만큼 사랑하십니까? 끝까지 사랑하세요. 우리 얼마나 위하실까요? 끝까지 위하세요. 우리를 위해서 어떤 일을 하십니까? 끝까지 함께 하시더라는 거예요. 요한복음 13장 1절의 말씀 보니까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어떻게 해요?
까지
끝까지 사랑하시느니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힘든 게 뭐냐면 끝까지가 힘들잖아요. 끝까지가. 교회 봉사 왜 힘듭니까? 끝까지 하는 게 힘들어요. 기도 왜 힘듭니까? 끝까지 해보는 게 힘들어요. 섬기는 게 왜 힘들까요? 끝까지 해보는 게 힘들어요. 누구든 시작 다 할 수 있죠. 누구든 기도할 수 있고 누구든 뭐 다 할 수 있잖아요. 근데 끝까지 해보셨느냐? 끝까지. 누가 끝까지 하셨습니까? 예수님 끝까지 하시잖아요. 중간에 어떻게 에이 아닌 것 같아 덮는 게 아니라 어떻게 끝까지 해보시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원하기는 저와 여러분 이런 예수님의 사랑, 이런 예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우리 하나님 앞에 믿음의 길을 가는데 힘들 수도 있고요, 낙심되는 날도 있어요.
사람 보면 낙심되죠. 여러분도 저 보면 낙심될 때 많았어요. 에이. 근데요, 신앙은 끝까지 가보는 거예요. 끝까지. 기도해도 끝까지 가보는 거고요. 내가 말씀 봐도 끝까지 가보는 거고요. 또 하나님한테 섬기는 것도 끝까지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원하기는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귀한 제단, 하나님, 내가 좀 끝까지 한번 가보길 원합니다. 끝까지 고집이 아니라 하나님 주신 사명 내가 갖고 끝까지 걸어보길 원합니다 라고 하는 그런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이 한 주간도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십시다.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의 삶 속에 예루살렘이 임하길 원합니다.